어제에 이어 오늘도 하늘빛이 흐린 가운데 비가 지나겠습니다. 오늘 출근길도 우산 챙겨 나가셔야겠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 보시면 광주 전남 지역에서 드문드문 비구름대가 관측되고 있는데요. 어제와 오늘 우리 지역에 비가 내리는 이유는 대기 불안정 때문입니다. 따뜻한 서풍과 차가운 동풍이 우리 지역으로 수렴되면서 그 온도차로 인해 대기 불안정이 발생했는데요. 이 서풍과 동풍은 수증기를 가득 머금고 있어서 비구름대가 더 활성화된 겁니다. 오늘 오후 6시까지 광주 전남 지역에는 최고 40mm의 비가 내리겠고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동반되겠습니다. 오늘 밤 비가 그치고 난 이후로는 차츰 맑은 날씨를 회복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름이 많이 끼겠고 비까지 내리면서 날은 다소 선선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광주의 기온은 15.7도, 한낮 기온은 24도로 아침 기온과 낮 기온 모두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한편 날이 개는 내일부터는 기온도 다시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시면 영광의 낮 기온은 23도, 담양은 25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목포의 낮 기온은 22도, 신안은 23도로 전망되고요. 곡성의 낮 기온은 25도, 구례 26도 보이면서 더위는 계속해서 쉬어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서부 먼바다에서 최고 2m로 일겠습니다. 내일부터는 차츰 기온이 오름세를 보이겠고 금요일 광주의 낮 기온은 29도까지 올라 다시 더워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